우리 아파트는 집 앞에 각 세대당 한 자리씩 주차 공간이 있어요. 근데 꼭 한 명쯤은 있죠. 자기 자리 두고 남의 자리에 아무렇지 않게 대는 사람. 윗집 아저씨가 그랬어요. 처음엔 그냥 모른 척했죠. 근데 이게 매일 반복되니까 밤에 퇴근하고도 차 못 대고 아파트 입구에 한참 세워둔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어느 날은 직접 올라가 정중하게 말했어요. 여기 저희 집 자리인데 조금만 주의 부탁드릴게요. 그랬더니
에이, 뭐 그거 갖고 그래요? 잠깐 된 건데 그렇게 예민하게 굴 필요 있어요?
하더라고요. 근데 다음날 또 대놨어요. 그 다음 날도요. 진짜 이건 아니다 싶어서 씨씨티비 캡처해서 차량 위치 시간대 정리하고 단지 관리사무소에 민원 넣었습니다. 며칠 뒤 경고 스티커 세 장에 주차 과태료까지 딱지. 그제야 그 아저씨 화가 난 얼굴로 저한테 찾아와서 말하더라고요.
그렇게까지 하셨어야 했어요?
저는 딱 한마디 했습니다. 그렇게까지 안 하게 하셨어야죠. 그 이후로는요, 제 자리 근처엔 얼씬도 안 하십니다. 공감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